안녕하세요, 미신의 왕구입니다. 여러분, 제가요 여러분에게 어, 좋은 경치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야외를 찾다가 사람이 정말 없는 한적한 곳을 찾다가 어, 찾다 보니 이런 곳에 오게 되었거든요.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요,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사람이 정말 힘든 일이 있으시거나 정말 어려운 일이 있으실 때요, 대부분 감정적으로 변하기 쉽습니다. 만약에 주변에 현명한 사람이 계시거나 든든한 조력자가 계시다면 그분들과 상의를 하겠지만, 대다수의 좀 어려움에 처하신 분들은 운이 조금 안 좋은 상태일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좀 현명한 대답을 얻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정말 어려우실 때 최대한 손해를 안 보는 그런 결정을 내리신다면 운이 정말 올라갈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어, 제가요 여러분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는데 라이브 방송하면서도 고민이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먹방을 하시는 유튜버 분들은 지금 이렇게 힘든 시국에 사람을 도와드리고 싶으면 그냥 음식점에 가셔서 거기를 홍보하시면 되는데, 저는요 어, 뭐 먹는 것도 잘 못하고 그렇다고 인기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어디 가서 어, 이 사람들에게 좀 홍보를 해드릴 수 있는 그런 것도 좀 부족한데, 제가요 유일하게 잘할 수 있는 것은 정말 중립적인 시각에서 여러분들에게 이것은 옳을 수가 있고 이것은 손해를 볼 수 있다, 그런 것은 잘 말씀드릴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많은 고민 끝에 아 정말 어려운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이분들을 위해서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상담을 좀 해드려야겠다, 그런 식으로 생각해 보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것을 하면 운이 올라간다, 그것은요 제가 바로 여러분들에게 인생에 중대한 고민이 있으시거나 답답한 일이 있으실 때 그런 것을 상담을 통해서 올바른 결정을 내리실 수 있도록, 혹은 제가 말씀드리는 이 역학적인 부분이 여러분의 삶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제가 열심히 한번 방송을 해보려 하거든요. 제가요 상담해 드릴 부분은요, 구성학이라는 학문이 있습니다. 거기서 일시점단법이라는 것이 있는데, 생년월일도 필요 없이 그냥 고민만 말씀해 주시면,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 이사를 가야 될까, 이직을 해야 될까, 그런 식으로 고민만 말씀해 주셔도 제가 그것에 대해서 어, 지금 학문 쪽 봤을 때는 좋지가 않다, 운 쪽으로 봤을 때는 좋다, 이런 식으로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제가 이런 상담을요 전혀 비용도 받지 않고 상담을 도와드리려고 제가 지금 영상을 준비해 보았거든요. 아주 간단하게 주의사항 한 가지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요 매주 목요일날 저녁 여덟 시부터 라이브 방송 진행하거든요. 거기 오셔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지금 처하신 상황이나 고민을요 그냥 생년월일 없이 올려주시면 제가 점을 뽑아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사주 상담에는요 비용이 조금 발생합니다. 물론 금액이 정해지진 않지만 여러분들께서 답답한 걸 오셔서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대신에 본인과 관련된 문제만요 무조건적으로 말씀해 주셔야 되고, 내 자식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본인이 아닌 문제, 본인이 엮여있지 않은 문제는 제가 답변을 드릴 수 없거든요. 정말 어려운 상황에 처했다 하더라도 너무 감정적이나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마시고, 적어도 어, 미신왕국 라이브 방송 오셔서 정말 마음이 따뜻한 분들 많으시거든요. 그분들을 통해서 힘을 좀 얻으시고 또 제가 말씀드리는 상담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의 삶에 어, 도움이 되는 그런 결정을 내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지금 시국이 시국인지라 정말 어려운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힘든 일이 많으셔도 이럴 때일수록 더 힘을 내셔야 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미신의왕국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